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3월 12일 아침 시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장은 상승해서 마감하는 모습인데요. 다우는 전일에 이어서 0.5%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전일 약보합이었는데 오늘 한 2.5% 정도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미국 시장의 특징과 또 우리나라 시장의 모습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미국 시장은요, 어제 경기부양책이 통과가 마무리가 돼서 바이든 대통령의 서명만 남았죠. 원래 예상은 12일이었는데 하루 앞선 오늘 새벽에 서명을 한 모습입니다. 그로 인해서 시장을 막 상승했고요. 두 번째로는 ECB, 그러니까 유럽 중앙은행에서요, 인플레이션하고 채권시장 금리 상승 요거를 우려해서 시장 개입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게 또 시장을 끌어올리는 이슈가 됐고요. 오늘 쿠팡이 첫 거래일이었어요. 시총 100조가 넘었네요. 우리나라에서 100조 넘는 건 딱 두 기업밖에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약 한 490조, 그 다음에 SK하이닉스가 100조 약간 넘어요. 우리나라에서 상장했으면 그렇게까지 될 수 없었는데 미국에서는 참 그 영향이 컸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역시 큰 물에서 놀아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쿠팡이 또다시 시장이 화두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우리나라에서 상장했다면 시가총액 3위까지는 오르긴 힘들었을 텐데 미국에서는 단 하루 만에 3위 안에, 우리나라 3위 안에 들 정도의 시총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장 차트를 좀 볼까요? 미국장은 나스닥을 먼저 볼게요. 나스닥은 오늘 2.5% 올라오면서 일단 어제 약보합이었지만 오늘도 상승하면서 캔들은 위쪽으로 올라섰죠. 올라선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려오고 있는 21선의 저항에 부딪히는 상황이죠. 추가로 올라갈지 올라가 쌍봉을 만들지 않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일단 하락이 멈췄다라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다우를 좀 볼까요? 다우 산업 보시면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장중 1% 정도 상승했었어요. 그래서 32,000 한 거의 한 600 정도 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예상했던 지수가 32,800 정도까지는 열려있다라고 했었는데 그 정도까지 거의 다 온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미국장은 제가 볼 때 기술적으로는 거의 완성이 된 거로 보는데 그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사실은 답을 낼 수가 없어요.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추가로 갈 수 있는 공간에 12,800 정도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 그 자리에서 추가 상승이 더 된다면 아마 기술적으로 새로운 공부를 좀 해봐야 될 수 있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부라기보다는 새롭게 다시 측정을 해봐야 되는데 그 측정을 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매우 제한된다. 아직 월봉이기 때문에 월봉상으로 만약에 다시 회복이 이달 말까지 회복이 되고 아래 내려온다면 또 얘기는 달라지죠. 어쨌든 중요한 기로에 있는 다우의 모습이다. 이전까지 그 부양책 시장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다가 부양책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주가를 좀 올려요. 사실 부양책 대비로는 많이 오른 게 아니죠. 물론 시장에서 이번에 부양책에서 1,400불씩 받은 미국 개민들 중에 37%는 뭐 주식 투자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시장 유동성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그런가요? UBS 리포트에 보면 지속적인 경기부양책이 수개월간 뭐 주식 상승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어쨌든 시장이 새로운 영역으로 다시 가느냐 안 가느냐의 결정 구간에 있다. 전 세계의 구간이 아니고요. 다우 하나요. 다른 나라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기술적으로 다 저항대 있어요. 다 그 부분 언저리에 다 있습니다. 뭐 얼마 유로존 같은 경우는 어떤지 볼까요? 유로존 잠깐 하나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유로존 독일 같은 거 보면, 예, 독일도 기술적으로는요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언저리에 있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돌파가 된 상황은 아니다라는 생각 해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또 어디가 있을까요? 독일, 프랑스 깨끗이수 뭐 이런 것도 아직 뭐 저항선에 있고요. 어쨌든 기술적으로 저항대를 살짝 돌파해서 있는 나라가 유일하게 현재 다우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월봉 기준이라서 좀 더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어제 우리나라 시장이 급등했어요. 이제 다우 1.4% 오른 건가요? 어저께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급등했는데, 어제 우리나라 시장을 이끌었던 것은 외국인 수급이었죠. 자, 외국인 수급이었는데 그 수급 중에서 선물을 좀 현선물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 수급을 좀 보시면 어제 1조 7천억을 샀어요. 그래서 이틀 연속으로 2조 1천억을 샀어요. 2조 1천억을 샀어요. 거기에 이제 개인과 기관이 매도했죠. 근데 사실 어제 1조 7천억은 그 장중 내내가 만든 게 아니라요. 동시호가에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장 끝나기 전에는 7천억 매수였고요. 기관이 매수 4천억대 있었는데 그걸 다시 매도하고 추가 매도를 한 거를 외인이 받아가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래서 2조 1천억 정도가 됐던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선물, 이제 선물이 되게 중요하죠. 아까 선물이 4천억 매수였어요. 근데 3시 10분을 기점으로 해갖고 순식간에 4천억을 시장에 다 던져버리는 모습이 나왔고, 동시호가에 3,600억 매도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기간 누계로 보면 제가 12월 28일부터 되게 중요하게 보잖아요. 12월 28일부터 기간 누계로 보면은 28일부터 오늘이 12일, 그러니까 오늘 빼고요. 아직 거래 안 됐으니까 아침이니까 6조 6,700억이 됐어요. 6조 6,700억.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3월 달로 가버리면 3월 19일 기점으로, 3월 19일 기점으로 한번 볼게요. 다시 3월 19일부터 12월 27일까지, 12월 27일까지 보면은 25일까지 봐야 되겠죠. 25일까지 보면은 10조 9천억이에요. 그러니까 10조 9천억 매수했던 것 중에서 만약에 익절을 했더라도 6,600억을 한 거예요. 6조 6천억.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한 거죠, 벌써. 그것도 기간으로 10개월치 산 거를 2개월 반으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외국인 선물을 그냥 무시하고 갈 수 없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제 굉장히 고민 많이 됐는데, 혹시 요 돈이, 요 현물이 혹시 지난번에 1조 7천억 들어온 그 돈인가 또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난번에 여기 1조 7천억 들어왔던 거 있었죠? 또 그 밑에도 아마 1조 7천억 또 들어온 게 있었어요. 한 번 더. 몇 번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었는데, 여러분들도 얘기했었는데 한번 볼게요. 한 번 더 볼게요. 요거, 요 돈. 요거 들어왔다 바로 나갔고, 그 다음에 요것도 들어왔다 바로 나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혹시 이게 또 그 돈인가 싶은 거죠. 일시적으로 들어왔다 나가는 돈. 그렇다 그러면 만약에 그 돈이라면 제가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요 금액은 진짜 개미가 아니니까 외국인, 원래 외국인이 아닌 다른 돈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제가 언급해드렸었는데, 그래서 만약 그 돈이라면 결국 나갈 거다 했는데 나갔거든요. 근데 지금 요거는 매도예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누적 매도는 이거는 진짜 원래 시장을 리딩하는 애들인 것 같고, 이게 또 그 돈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이게 진짜 그거라면 또 3, 4일에는 나갈 거고요. 만약에 아니라면 지금부터 추세적으로 외국 매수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뭐 경기 부양책이 미국에 진행됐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해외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 그러면은 환율도 내려가야 되는 거고 이 돈도 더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예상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려면 얼마가 들어와야 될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으로 외국인이 진짜라면 외국인 차트를 좀 볼게요. 기술적으로 죄송합니다. 설정이 지금 안 돼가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외국인이 매도했어요. 한 20조 정도 팔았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약 한, 여기서 3조를 샀고요. 3조 4천 샀고, 여기서 외국인이 거의 한 6조 팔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매수한 걸 다 팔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팔아서 내려온 지수는 약 한 300포인트? 약 300포인트 안 되죠. 그 상태에서 외국인이 진입을 한다? 그러면 요거는 사실은 의도적으로 강력하게 끌어올린 상황이었고, 여기가 이제 매도한 금액이 있어요. 6조 정도 돼요. 6조 정도가 들어야 진짜일 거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2조 1000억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 들어올 돈이 여기 들어오는 게 6조 정도, 6조 정도가 돼야 되니까 앞으로 한 4조 정도 스트레이트로 들어온다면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셔야죠. 만약 4조 정도가 추가로 들어온다면 가능성 열어봐야 되고, 만약 이게 또 뭐 오늘 이후에 나가버리면 또 이거는 단기성 누군가 한 2조 정도, 1조 7천에서 2조 정도 가지고 시장을 뭐 교란하는 어떤 세력일 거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경기부양책 기대감이라면 한 6조 이상은 들어와야 아까 기술적으로 최소한 여기서 팔았던 걸 회수하는 그런 걸 보고, 그럼 여기서 누적으로 매수했던 금액과 함께 약 누적 매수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매도했던 거를 다시 걷어들이는 걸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6조 정도의 스트레이트 매수가 있는지를 좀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수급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연기금이 50일째 순매도를 합니다. 아직도 15조가 남았다고 하죠. 연기금이 주식 그 비중이 있어요. 주식 비중이 약 16% 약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지금 넘쳐난 거죠. 작년에 넘쳐나는 상황이었다. 그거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을 받치는데 최선을 다했다, 뭐 이렇게 해석도 되죠. 그 금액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수급적으로 다시 한번 볼 필요성이 있죠. 왜냐하면 기간 내결 보면 연기금이 계속 팔고 있잖아요. 사실 여기 3월 19일부터 12월 25일까지는 연기금이 안 팔았어요. 그쵸? 그러면 12 어디까지 봐야 되냐면 30일, 1일까지, 30일, 30일까지 봐야 되겠죠? 외국인이 얼마 안 팔았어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시장을 엄청 받친 거였죠. 근데 이제 1일부터, 만약 1월 달부터 보면은, 요 1월 달부터 연기금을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연기금 2조, 그러니까 작년 내내 연기금 파는 거예요. 근데 큰 금액은 없었던 거죠. 계속 받치면서 오른 거예요. 그 전부터 늘렸고 자금이 계속 이제 유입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게 이제 그 1월달, 올해 1월달에 오면서 얘기가 좀 달라져요. 오늘 지금 3월 11일, 1일로 봐야죠. 11일을 보면서, 외국인 2001년도 1월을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1월을 기준으로 보면 연기금이 13조, 14조를 팔아요. 아직도 15조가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연기금이 그 시장에서 이 매도 압력을 행사하는 중요한 거죠. 아까 제가 여기 외국인들이 한 6조 7천억 샀다고 했잖아요. 이 돈이 지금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6조 7조 1월 1일부터 3월 27일까지 6조 7천억 샀는데 이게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와 이 들어온 저기 뭐야 나갈 돈이 한 6조 정도 나갔기 때문에 6조 정도 더 들어와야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계산을 잘못했나요? 11일부터 볼게요. 1월 10일. 네, 오늘 8월조네. 그러니까 8조 정도니까 6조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8조 정도가 들어와야 진짜 겁니다. 8조 정도가 들어와야 되는 거니까 아까 2조 2조 1천억 들어와서 6조가 더 들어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다시 정정해 드릴게요. 외국인이 한 6조가 추가로 더 들어오는 게 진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연기금은 약 15조 정도 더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시면은 개인이 추가로 매수를 하고요. 개인이 추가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외인이 매도한 거를 걷어들일 때 거기다 대고 연기금이 15조를 버리는 이 상황이 나와야지 주가는 갈 거다. 근데 만약 연기금 매도하고 외국인이 멈춰버리면 지금 반등은 일시적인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수급적인 구조로 보시면 연기금의 매도 압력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인이 2조 1천억이 들어왔잖아요. 일자별로 2조 1천억 들어왔지만 실제로는 6조가 아니라 8조 정도가 들어와야 되는 거니까 앞으로 6조가 추가로 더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연기금의 15조에서 6조를 외국인이 받아가고 짧은 시간 안에 개인이 나머지 9조 정도를 더 채워주는 상황이 되면 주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외국인이 여기서 이렇게 마시면 더 못 들어오고 외국인이 팔고 이런 상황이 나오면 주가는 올라온 건 일시적일 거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결국 외국인의 수급이 제일 중요한 상황이 된 겁니다. 어차피 연기금은 나와야 되니까 외국인이 얼마나 받아주는지 여기에 키포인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어제 뭐 급등해서 굉장히 뭐 좋은 장으로 연출됐지만 실제로 시장의 하락을 주도했던 외국인 선물은 물량을 좀 던져놓은 상황이다 라고 보신다면 향후 방향성 한 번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시고 승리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